17세기 일본의 자기는 아시아는 물론 유럽에 수출될 정도로 큰 사랑을 받았는데요. 화려한 일본의 자기, 그 시작은 조선 장인들의 손이었습니다.
도자기를 통해 조선과 일본의 교류 역사를 엿볼 수 있는 전시전이 진주에서 시작됩니다. 김호진기잡니다.
매끈한 표면에 섬세하게 그려진 문양, 여기에 화려한 색채로 동양의 아름다움을 연출하는 자기들. 임진왜란 이후 일본 히젠 지역에서 만들어진 자기는 아시아는 물론 유럽에까지 수출되며 일본 자기의 황금기를 이끌었습니다. 세계적으로 큰 사랑을 받은 일본의 도자기, 그러나 그 속에는 조선 장인들의 땀과 눈물이 스며 있습니다. 임진왜란 당시 일본으로 끌려간 조선의 수많은 도자장인 중 한 명인 이삼평. 그는 낮은 온도에서 굽는 도기만 생산하던 일본에 높은 온도로 구워 광택이 나는 자기 생산을 이끌어 일본 자기의 시조로 불립니다.
아리타 이즈미야마라는 광산에서 자기를 생산할 수 있는 백토를 발견하고, 백토를 발견하게 되면서 본격적으로 일본 자기 시작을 할 수 있게끔 만든 장본인들이 저희 조선 도자 장인들입니다.
일본 도자 산업의 발전은 조선 장인들에게 상당 부분 빚을 지고 있지만 이후 두 국가의 도자 문화는 서로에게 영향을 미치며 더욱 발전하게 됩니다.
18세기부터 일본 자기가 급격하게 성장을 하면서 히젠 자기가 조선으로 수출이 되고요. 또 19세기가 되면은 역으로 이제 조선 도자기의 히젠 자기 문양, 독특한 문양들이 또 반영이 됩니다.
화려하게 꽃핀 일본 히젠 지역의 자기에서 조선 장인들의 향기를 느낄 수 있는 이번 전시전은 오는 12월 8일까지 이어집니다. SCS 김호진입니다.